안녕하세요. 투데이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9일 월요일 현재 시각 9시 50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링크제니시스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7,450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링크제니시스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1년도에 좀 나왔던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삼성전자 AI 반도체 등 신성장 동력 M&A 적극 검토 소식이라고 해서 일단 삼성전자와 M&A와 또 관련돼서 이슈가 좀 나왔던 기사인데요. 링크제니시스는 삼성전자의 AI 및 시스템 반도체 육성 계획에 따라 관심을 모으고 있는 기업이다. 시스템 검증 자동화와 생산 정보 자동화 소프트웨어 등을 개발하는 업체로 삼성전자, 현대차 등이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다. 그래서 이게 2021년도에 나왔던 기사이거든요. 근데 이제 인공지능 AI 또는 뭐 삼성전자 반도체, AI 반도체와 관련돼서 이제 최근에 계속 좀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또 하나 좀 기사를 보자면 2023년 작년에 나왔던 기사인데 링크제니시스 고스트 로보틱스 사족 보행 로봇 상용화 기대감에 대기업 고객사 부각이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로봇과 관련된 뿐만이 아니라 또 AI 반도체 또 이슈도 있기 때문에 링크제니시스 같은 경우에 지금 박스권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고가가 8,630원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우상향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언론사 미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링크제니시스와 관련돼서 급등이 나올 내용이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 지지저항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카톡을 통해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